페이지 49쪽 좀 보고요. 아까 전에 설명한 거 맞아 풀게요. 아까 설명 49쪽이랑 50쪽에 대표 유형 18번, 19번은 풀어줬는데 요거에 맞게끔 지금 나와 있는 유제 문제풀이 좀 할게요. 18-1번, 18-2번 두 개 할게요. 18-1번 먼저 문제풀이 합니다. 로그 25의 3분의 1 플러스 로그 5의 9 곱하기 로그 루트 3의 5 플러스 로그 27의 5분의 1 뭐 이렇게 나와 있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뭔가 로그 계산이긴 한데 정형화시키고 뭐 단순화시키는 게 좋거든? 무슨 말이냐면은 로그 5의 제곱이고요. 3의 마이너스 1제곱이 이렇게 쓸게요. 플러스 로그 5의 3의 제곱 이렇게 쓰겠다. 이해하죠? 무슨 말인지? 곱하기 4, 로그 3의 2분의 1에 5일 거고 플러스 로그 3의 세제곱 5의 마이너스 1제곱 이렇게 쓸게요. 오케이?
네.
그냥 지수끼리 바꿔준 거야. 지수처럼. 지수화 시켜준 거예요. 밑이 됐건 진수가 됐건. 이해하죠?
응.
그러면은 얘분의 얘로 나가잖아요. 그럼 마이너스 로그 마이너스 2분의 1에 천천히 합니다. 마이너스 2분의 1 나갈 거고 로그 5에 3 되겠죠. 플러스 2 나갈 거예요. 2 나갈 거고 2에 로그 5에 3 되겠죠. 그러니까 1분의 2가 나간 거야. 그지? 1분의 2가 곱하기 2분의 1분의 1인 거예요. 그죠?
네.
2분의 1분의 1이니까 2가 나갈 거고요. 곱하기 로그 3의 5가 될 거고 플러스 얘분의 얘가 나니까 마이너스 3분의 1 나가면서 마이너스 3분의 1 나가면서 로그 3의 5 이렇게 되겠죠. 그럼 아까 앞에서 위에서 했던 거랑 똑같아요. 마이너스 2분의 1x 플러스 2x인 거니까 2분의 3x 로그 5의 3 될 거고요. 곱하기 2y 마이너스 3분의 1y인 거니까 3분의 5, 3분의 5 곱하기 로그 3의 5 이렇게 되겠죠. 맞습니까?
네.
그러면 로그 5의 3, 로그 3이 날라갈 거고 약분되니까 2분의 5 이렇게 되겠죠.
최종이요.
됐죠?
네.
잠깐만요.
촬영 위험하네.
괜찮아. 관계없어. 2번 봐봐요. 2번. 2번. 바로 가. 얘 먼저 볼게. 지수. 봐봐요. 얘 봐봐. 여기 먼저 계산할 건데 얘는 로그 2의 세제곱에 3의 제곱 얘분의 얘로 나올 겁니다. 그죠? 계산하면은 3분의 2에 로그 2의 3 될 거예요. 지금 무슨 말이야? 지금 지수만 볼 거거든요. 지수만. 지수 상태만 좀 볼게요. 지수. 얘를 계산한 게 얘니까 이걸 여기다 대입하면 지수만 먼저 볼게요. 지수만. 딴 거 없이.
2분의 3 될 거고 3분의 2에 로그 2에 3 되니까 약분되면서 얘만 남죠. 답이 얘가 아니야, 그지?
예.
지수만 정리하는 상태이기 때문에 2에 로그 2에 3 될 거고, 내가 날린다 그랬지 아까 전에? 원래 얘 자리 바꿔서 3의 로그 2인 거니까.
음.
됐습니까? 둘 다 할 줄 알아야 되고. 좀 풀어봤어? 질문 좀 해봐봐. 2번 풀어줘? 18분의 2번 풀어도 돼요?
풀어요.
풀까?
예, 예.
지울게요. 지웁니다. 1번. 지워도 되죠? 채원이는 진짜 재미없겠다 오늘. 하나도 모르겠지. 현아 어쩔 수 없어. 얘네들 했던 것만큼 이제 메꿔줄 테니까 걱정하지 말고 우리 좀 들으세요.
별로 재미는 없어요.
알아도 별로 재미없는데.
어?
아, 재밌어요.
2번 볼게.
어.
2 플러스 로그 5에 3. 거기에 로그 6에 20, 로그 6에 로그 6에 20 마이너스 2 로그 4에 2 플러스 로그 4에 7 곱하기 맞죠? 해볼게요. 천천히 해볼게요. 천천히. 얘 먼저 계산합니다. 얘 먼저 계산할게요. 5에 로그 5에 6이고요. 거기에 로그 6에 25가 있는 거고요. 마이너스 2에 로그 4에 14죠. 곱하면은 맞습니까?
네.
거의 제곱 이렇게 있는 거죠. 됐죠?
네.
그러면은 얘는 어차피 곱할 거잖아, 지수끼리, 그치? 그러면 지수끼리 곱하니까 약분될 거라고. 약분될 거라고 이렇게. 로그 5에 25만 남잖아, 그치? 로그 5에 25, 로그 5에 25만 남잖아요. 로그 5에 25가 얼마예요?
오.
5의 제곱이 2가 되겠지, 그치?
네.
그래서 5의 제곱만 나옵니다, 이쪽에. 이해합니까? 유자 빨랐어? 얘는 마이너스 두 개 곱하는 거야. 그래서 2에 2 곱하기 로그 4에 14가 된다고요. 이해합니까?
예.
얘 지금 그러면은 얘가 2의 제곱, 4가 2의 제곱이잖아.
예.
14, 1이니까 2분의 1 나갈 거 아니야. 그죠?
네.
2분의 1 하면 이렇게 지워질 거 아니야, 이렇게.
네.
여기만 한 번 더 적으면 2에 로그 2의 14가 되겠지.
로그 4에 14. 아, 2에 14. 네.
그죠? 맞습니까?
네.
그럼 얘는 결국 다시 한번 정리하면은 5의 제곱 25가 될 거고요. 맞습니까? 마이너스 얘랑 얘 자리 바꿀 수 있다 그랬지, 그지?
네.
그지?
네.
14가 되겠네? 바꾸면은, 그지? 로그 2에 1이니까 정답 11이고요.
어.
알겠지? 무슨 말인지?
네.
넘겨볼게. 19-1번 풀어볼게요. 19-1번. 19-1번 하고 센 좀 풉시다. 알겠죠? 센 좀 풀게요. 19-1번 좀 볼게요. X제곱 마이너스 8x 플러스 5라고 되어 있나요? 플러스 8은요? 이제 두 근이 알파랑 베타랑 이런 관계에 있다 그랬고요. 그 다음에 로그 알파에 로그 알파 마이너스 베타, 알파 마이너스 베타에 알파 플러스 로그 알파 마이너스 베타의 베타, 알파 마이너스 베타의 베타가 있대요. 이 값이 얼마입니까? 라고 문제에서 물어봤어. 그럼 난 여기서 알 수 있는 게 볼게요. 알파 플러스 베타 얼마고요? 8이고요. 알파 베타는요?
네.
똑같이 8이잖아요. 내가 아는 이거밖에 없어요.
아,
그래서 문제에서 묻는 건 로그 알파 마이너스 베타의 알파 베타가 얼마니 묻는 거랑 똑같은 거지. 밑이 같으니까 진수끼리 곱하기가 될 거 아닙니까? 그렇잖아요.
네.
그러니까 얘가 8인 건 알아. 얘를 봤더니 요 새끼가 8인 건 알겠어. 근데 얘를 모르는 거 아니야, 얘를 지금.
어, 예.
그지?
그쵸.
예.
어?
예.
아, 그럼 끝난 거잖아. 왜? 이거 심심해서 준 거 아니거든? 뭐냐면은 알파 마이너스 베타의 제곱은요, 내가 아는 얘네들을 써먹으면은 알파 플러스 베타의 전체 제곱에 마이너스 4 알파 베타, 얘를 모르면 나는 지나가슈야, 이 문제는.
A, B.
음,
가슴이 부르르 떨려야죠.
알겠지?
예.
집어넣으면 64 마이너스 8 집어넣으면 32 32가 되잖아요. 그죠?
예.
32 아니에요? 내가 알고 싶은 얘 제곱이 32인 거니까 따라서 알파 마이너스 베타 뭐가 돼요? 루트 32가 되는 거예요. 그죠?
음.
플러스 마이너스인데 알파가 더 크면 음수가 나올 리가 없잖아요. 그죠?
예.
끝났네요. 끝났네요. 무슨 말이야? 로그 루트 32에 8 이 값을 계산하는 얘기잖아요. 그럼 얘는 볼게요. 로그 2의 5제곱이거든?
예.
그지? 32가 2의 2분의 5제곱이고요. 2의 세제곱입니다. 이렇게 될 거라고요. 맞죠? 무슨 말인지?
네.
그리고 2가 여기 앞에 있는 거 2분의 2의 5죠. 2의 2분의 5가 되잖아. 그럼 얘분의 얘로 나가겠네요.
5분의 6.
그렇죠? 5분의 6이 나가겠네요. 5분의 6이고 로그 2의 2가 남는 날라가니까 5분의 6 답이지.
알겠지 무슨 말인지?
네.
19-2번도 풀어드릴까요? 합시다.
예.
맞아, 마무리할게요. 마무리하고 쌤 풉시다. 쌤. 알겠죠?
예.
지울게요. 지울게요. 채원아, 교재 빨리 사서 꼭 해갖고 와야 돼. 알겠지? 금요일날. 어?
네.
안 외우면은 또 계속 밀려. 지금도 마찬가지고. 화요일까지 꼭 해갖고 와야 돼.
화요일까지요?
어?
화요일까지요?
금요일이요.
하는 데까지.
하는 데, 아, 발음 혓바닥 짧나 내가 조금? 아, 하는 데까지요. 알겠지? 아, 미안. X 조금 마이너스. 얘 두 근을 로그 2의 A, 로그 2의 A, 로그 2의 B라고 할 때, 얘라고 할 때에 A 플러스 B가 10이래요. 10. 10일 때 K가 얼마냐? K가. 그럼 두 근 어쩌고저쩌고 떠들고 있네요.
네.
싫던 좋던 써먹읍시다. 로그 2의 A 더하기 로그 2의 B가 4라고요. 두 근의 합.
네.
로그 2의 A 곱하기 로그 2의 B가
1.
K.
K라고요. 맞습니까?
아, K분 1이 아니라 K였구나.
맞죠?
이거 아니요?
그럼 내가 여기서 써먹을게요. 로그, 여기서 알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어요.
네.
계산이 안 돼. 근데 로그의 가장 큰 성질이 뭐라고? 밑이 같으면 진수끼리 곱하기더라. 맞습니까? 그래서 AB가 얼마다?
네.
돌려잖아, 돌려, 그지?
2에
돌리면 2의 4제곱 16이라고요, 그죠?
네.
얘하고 얘를 갖고선 뭔가 K 값을 지금 찾으란 얘기야, 이거.
네.
얘하고 얘를 갖고선 AB가 16이다라는 말 있잖아. AB가 16입니다. 얘와 얘를 갖고선 뭔가 지금 찾아 AB를 구해서 얘를 계산하라는 얘기예요. 방법이 이제 K를 구할 방법이 이거밖에 없으니까. 해볼게요. 도대체 무슨 말이에요? 이거 B는 10-A 아니야? 맞잖아요.
네.
네.
이해합니까?
네.
얘를 대입하겠다고요. 여기다가. 그럼 A에 10-A가 16일 거고 마이너스 A제곱 넘기면 마이너스 10A 플러스 16은 0입니다. 이렇게 되겠죠. 이해합니까?
네.
빨랐나요? 그죠? 얘는 A-8, A-2로 인수분해가 되겠죠. 그죠? 이해합니까? 무슨 말인지?
네.
그럼 첫 번째 경우 A가 만약에 8이라면 B는 2일 거고요. 두 번째 경우 A가 만약에 2라면 B는 8이겠죠. 그렇지 않아요?
네.
그지?
얘를 여기다가 집어넣던 얘를 여기다 집어넣던 값은 똑같이 나오는 K 값이. 봐봐. 로그 2의 8 곱하기 로그 2의 2. 그치? 로그 2의 2 곱하기 로그 2의 8 똑같잖아요. 이해하죠? 로그 2의 2는 1이고요. 로그 2의 8은요? 2의 세제곱 3이겠네요. 그죠? K는 3일 수밖에 없죠. 맞습니까?
네.
얘를 집어넣든 얘를 집어넣든. 알겠지? 꼭 다시 풀어봐. 꼭 제발 부탁이야.
음.
해봐야 돼. 여긴 기본이야, 기본. 아주 기본. 네, 잠깐 잘랐다가 개념 저기 쌤 좀 볼게요. 혼자 올려놓고 괜찮아. 떨어진다.
<laughs>